일본인 여자분이 한국 남자분이랑 결혼하셔서 한국에 사시는 거죠. 근데 이제 한국에, 그리고 지금 여기는 구미니까 구미에는 이제 일본 사람이 없어서 친구가 잘 없는 셈일까요? 그래서 자기는 이제 일본어 할 수 있고 하니까 일본어 관심 있는 한국 사람들이랑 모이면은 서로 친분을 사귈 수도 있어서 모임을 시도해 보셨더라고요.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좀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았나 봐요. 그래서 안 하려고 하다가 이번에 다시 몇 달 만에 두 번째 시도를 했는데 제가 참여했죠. 모임은 좋았어요. 우선은 이제 거기까지 가는데 한참 걷고 또 뛰기도 하고, 제가 지각을 해가지고 가는 길 사진을 쭉 찍었죠. 그 일본인 여성분이 얼굴도 이쁘시고 매력적인 분이셨어요. 그래서 더 좋았고, 그리고 착하시고, 참여한 분들이 다들 또 착했어요. 다 선한 분들이어서. 저는 일본어 수준이 가나다라부터 시작하고 있어서 뭐 거의 이해는 못했고, 그냥 옆에서 집에서는 공부 안 하니까 히라가나 가나다라 그거를 외우면서 시간 보냈는데 좋았어요. 저야 사실 대화도 별로 관심이 없고, 관심 있는 대화도 있는데 뭐 그런 건 잠깐 잠깐 듣거나 참여하면 되니까. 아, 한국말도 좀 썼거든요. 그러니까 일본어를 잘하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섞여 있어서 2주마다 한 번씩 하려는 것 같던데 다음에는 참여할 수 있을지.
커피 비용이 부담이 돼서 그냥 이번에 한번 참여하고 인사하고 다음에는 이제 커피숍 말고 딴 모임 때 가려고 했는데 매번 커피숍에서 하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못 온다 얘기는 안 했는데 과연 그때 가는 길에 이제 빨리 걷고 뛰어야 되니까 운동이 좀 많이 됐어요. 제가 평소에 운동을 안 해가지고 좀만 뛰어도 힘들더라고요. 근데 좀 힘들게 운동하니까 기분도 좋고 확실히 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이 운동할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얼떨결에 하고 나면은 이제 좋으니까 아, 또 해봐야지 하는 그런, 사실 좋은 거 이미 알고 있는데 평소에는 절대 안 하다가 하면 좋다구나 느끼고 또 동기부여 돼가지고 아, 또 해야 되겠다. 하지만 실제로는 내일은 마음이 또 싹 바뀌겠지. 동네 친구도 한 명 참여해가지고 올 때는 차 타고 왔어요. 사실 길만 좋았으면은 지금 사진에서 보다시피 도로가 많거든요. 다 옆에 차 다녀가지고 제가 호흡기 쪽이 좋지 않기 때문에 올 때는 별로 걷고 싶지 않았어요. 차 태워준 친구에게 감사함을 느끼게 되네요. 하긴 근데 차 없으면 또 막상 또 걸어왔을 텐데 그러면 운동이 더 되긴 했을 것 같아. 네. 여기 커피숍 지금 사진 나오는 거 동네 패거리들이랑 한 번씩 자주 가는, 좀 비싼데 너무 넓고 공부하기 조용해서.